불면증이 있었습니다. 10kg 늘었.
체중은 자지 뭐 해서 그런 모양이래요. 머리도 매일 눈알이 깔깔하고요. 정신이 안 나고.
그런데 불면증이 지금 어떠세요?
지금 그다음에 수면제를 너무 먹으니까 먹는 것도 하나도 맛도 없고요. 아, 신경질 많이 써요.
그렇죠.
아,
심장 두근, 가슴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분이 지금
처음에는 누다가 통 하고 넘어져요.
넘어지시는 분들 나이 들어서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네.
화장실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번 부러지면 안 돼. 절대 부러지면 안 돼요. 그건.
그렇지 말아요.
머리가 좀. 오늘 말씀 감사해요, 환자분. 그리고 잘 관리합시다.
네.
치료 후기는 루이빈치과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은 초간단.